네. 네, 어, 경상남도 진주의 일제전쟁 유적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일본 문학을 전공을 했고요. 어, 그 진주에서 태어난 어, 일본인 작가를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어, 그 진주에서의 일제강점기 시대에 일본인과 조선인들이 어떠한 문화 속에서 서로 어울리면서 살았을까 이게 궁금해가지고 어, 또 이제 강제동원 지역에 또 그 작가가 또 찾아가서 어, 그 특히 이제 치코 지역, 후쿠오카 치코 지역이 일본 속의 식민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본인이 어린 시절 살았던 한반도의 모습의 그 식민지 모습이 어, 치코 지역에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 이제 이런 언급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시내 중심가라든지 상점이라든지 은행은 튼튼하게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었는데 그 외 민가들은 이렇게 허술하게, 그 다음에 공장들도 그냥 담벼락만 쳐가지고 어떤 그 이제 생산하는 거 위주로 어떤 사람들의 삶의 어떤 이제 어, 낙이라든지 어떤 그런 멀리 내다보고 어떤 그런 식으로 지어진 게 아니라 어 이제 곧 어떤 그냥 그 생산해서 어떻게든 착출, 차출해내고 이제 그런 부분에 중점에서 어 이렇게 그 마을이 지어졌다라는 거를 치코 지역에서 보고 어린 시절에 한반도의 모습 같이 오버랩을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어 한반도에서의 일제강점기 모습은 어땠을까? 그래서 이제 그 작가가 살았던 진주, 대구, 안동 이제 이런 지역을 이렇게 쫓아가면서 보면서 또 정영 쌤을 알게 되고 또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면서 지금 많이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자료를 또 찾고 이렇게 조사를 하면서 어 그 코바야시, 코바야시 마사루 작가인데요. 그 작가의 그 말이 다시 한번 생각이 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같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주는 어 경상남도의 이 서부 경남이라고 얘기하는 이 지금 요, 요 김해나 부산이나 이제 창원이나 이쪽 편들이 좀 많이 인구도 많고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데 이 진주는 서부 경남의 중심이다, 이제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천구백이십오 년에 지금 백 년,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에 경상남도 도청이 부산으로 이전되기 전까지, 진주에서 부산으로 이전되기 전까지는 진주는 이제 전통 도시로서 굉장히 중요한 입지에 있었는데 어, 그, 그 도청이 부산으로 이전됨으로써 점점 이제 그 일본인들의 어, 그 거주 수도, 인구 수도 줄, 줄기도 했고 정체되기도 했지만 어 이제 조선인들도 어 이렇게 좀 그다음에 그 마을의 분위기도 어 이렇게 좀 정체되는 어떤 그러한 이제 현상에 지금 머무르는 상황으로 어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이름을 변천 과정도 있었고요. 어 그때 이제 경상남도 도청이 이전될 때에 어 그 이유를 어 들었던 것이 교통이 불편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항구를 끼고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또 어 이렇게 부산으로부터 진주에 들어올 때 길이 너무나도 불편하고 이 철도가 또 놓인 게 이십오 년이 되어서야 철도가 이제 그 영, 영업을 개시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철도 영업 개시하기 딱 그 시점에 바로 이제 이전하는 어 이제 그러한 이제 형태가 되었었는데요. 어 계속 이제 진주에서는 여러 번 어 이전해서는 안 된다라고 계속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막 조선인 일본인 할 거 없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반대 운동이 굉장히 거세다 보니까 어 교통 불편이라는 이유를 더 이상 말할 수 없게 되는, 철도가 개통해버리면 이제 철, 교통이 불편해서 이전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에 도청이 이전되는 어떤 그러한 이제 어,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요, 진, 예. 그, 이전 자료를 보니까요, 어, 천구백사십 년에 일본 도시 대관 자료를 보니까 경상남도의 도청 소재지, 어, 이전에 도청 소재지였고 예로부터 정치의 중심지였다. 어, 그러니까 요, 이렇게 그 남부지방에서 이제 그러한 어, 서술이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그 진주에서는 동학농민운동 굉장히 활발해가지고 일본인들이 좀 일찍 와서 거주하거나 이렇게 좀 많이 인구가 늘어나거나 그런 지역은 아니었습니다. 마산이라든지 부산이랑은 다르게 어 이렇게 그 인구수가 많이 늘지도 않았는데요. 어 그 반일 어떤 그런 분위기가 너무 거세다 보니까 이제 그렇다라는 이제 얘기들이 있고요. 또 이제 그 일제강점기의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은데 그 이유는 한국 전쟁 때 어 이 그 공습을, 미군의 공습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이제 그런 흔적이 거의 남지 않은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된 곳이 진주역 차량 정비구, 오늘 설명드릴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성당 두 군데와 배영초등학교, 이 학교는 일본인 학교여서 근처에 있는 조선인 학교는 다 파기가 되었는데 일본인 학교인 배영초등학교는 그대로 건물이, 어, 이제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최근에, 어, 몇 년 전부터 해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제 경남 교육의 어떤 그 전시, 역사 전시하는 전시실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 문산 성당과 두 개가 옥봉 성당 예전 모습과 지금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남아 있는데, 어, 그 거의 남은 것이 없다라는 게 지금 진주의 이제 현상이고요. 어, 그다음에 본 자료를 이렇게 찾으면서 보니까 강제동원의 역사와 현장 서부 경남편이라는 이, 어, 연구에서, 어, 많은 그 배움을 그 이제 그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강제동원이라는 측면에 어, 가-, 저기 중점을 두고 있지만, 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다 전쟁 유적이랑 관련되는 이제 그런 사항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진주 신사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인들이 쓴 진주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꼭 그 진주성 전투를 좀 길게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주라고 하면은 진주성 전투의 기억이 이제 그들에게는 굉장히 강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그 진주 신사가 들어간 자리도, 어, 그 촉석루를 들어가기 전에, 어, 이 진주성을 이제 공원이라고 부르면서 진주 신사를 이곳에, 이곳에 짓고 진주 신사를 지나야만 촉석루를 갈 수 있도록 이러한 루트로 이제 그때 당시에 만들었다라는 거를, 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굉장히 독특했고요. 지금은 이 진주 신사가, 어, 뭐 아까는 저기 방금 그 설명 들었을 때는 그 이렇게 뭐, 뭐 폐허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래도 안내문이 있었는데 진주성은 이렇게 진주성으로서 굉장히 깔끔하게 정화가 다 되어 있지만 진주 신사가 이전에 있었다 뭐 이런 식의 안내문은 이제 없는 것 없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주 신사는 천구백십칠 년에 창립 허가를 받고 어 이제 그 메이지 천황을 이제 모시는 이제 신사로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 창립 허가가 될 때의 내용인데요. 이시이 코교 외에 스물아홉 명 어, 이 출연을 해서 이제 이걸 허가한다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시이 코교라고 하는 이 일본인이 또 뒤에 또 나오게 되는데, 진주 신사에서 어, 그 경상남도 도청 이전이 좌절이 되자 일 년 후에 이제 메이지 신사, 아, 그 메이지 신사를, 아, 메이지 천황을 모시는 그 진주 신사에서 이제 권총 자살을 하는, 어, 이제 그러한 사건이 또 이후에 이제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진주 신사 터를 방문한, 어, 이제 그 일본인의 기록에 의하면 여기도 긴 부분이 진주성 정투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성이 요새다, 너무 이렇게 잘 만들어졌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촉석루의 모습은, 지금의 촉석루는 이제 한국전쟁 때, 어, 그 불타가지고 새로 이제 지은 거라서 이제 예전의 모습인데요. 영남루, 영남루처럼 옆에 이제 부속 건물이 같이 있는, 어, 이제 유일한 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사진도 이, 그, 이 일본, 어, 아까 고토 분지로가 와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남긴, 어, 이제 그런 업적을 이제 하-, 했고요. 어, 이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주 신사를 통해서 촉석루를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루트로, 어, 이제 그전에는 그 구성이 구조가 되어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진주 신사의 특징은 그 메이지 천황을, 어, 가장 먼저, 어, 이렇게 그, 그 선재봉사라고 해서 가장 먼저, 어, 섬기는 곳으로서의 어떤 기능, 그런 의의가 있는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이지 신궁이 이십 년에, 어, 이제 그 낙성식 진자제가 이루어지는데도 그것보다도 삼 년 빠른 시점에, 어, 이곳에서 이제 모셨다라고 하는 그 의의를 계속 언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진주 신사의 모습이고요. 이 촉석루의 진주 신사가 이제 이렇게 그, 그, 그 토리이가 이제 입구를 가리키는 문이 이렇게 위에 이렇게 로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다음 신, 신사 앞에서 사, 어, 학생들이 앞에서 기, 입학식 기념사진을 찍은 모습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어, 지금은 임진대첩 계사순회단으로서, 어, 이제 진주신사라는 흔적은 전혀 보이지는 않고 아는 사람을 통해서만 이렇게 얘기를 들을 수가 있고요. 어, 이제 진주대첩에 관련된, 어, 이제 그것을 기리는 곳으로, 어, 이, 그렇게 이제, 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방 후에는, 어, 이런 도서관이라든지, 어, 뭐 케이비에스 방송의 전신인 진주방송중계소라든지 이런 것, 건물이 들어섰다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임진대첩, 진주성 임진대첩 계사순회단으로, 예, 지금은 이제 그, 어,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모습이 여기 왼쪽이고요. 오른쪽이 구십 년대 사진인데요. 이, 이 자리가, 어, 이제 진주신사 자리였고 지금은 이제 다른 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게 이제 이전에 칠십 년대 모습을 보면, 어, 민가가 굉장히 많이 진주성 안에 들어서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진주성 정화 작업을 통해서 민가는 다 나오고, 어, 이렇게 공원으로서 이렇게 꾸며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시 코교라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게 어 이제 그런 도청, 도청, 도청 이전을 방지하는 운동에서 좌절을 하고 스스로 이제 책임을 진다라는 어떤 그런 여러 긴 유서를 쓰면서 어 이렇게 그 고청 자살을 한 바가 있고요. 진주 신사에서는 신사참배, 뭐 개교식, 결성식, 연맹대회, 근로보국대 개시식 이런 다양한 이제 이런 행사들이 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미나미 총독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전국 십삼 도를 시찰할 때 마지막에 진주 신사에서 참배를 하고 진주 사람들의 이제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이러한 신문 기사 기록이 있었고요. 어, 그다음에 그때 총독이 왔을 때 진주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 그 진주의 수해가 많이 일어나는 거, 굉장히 심각하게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좀 대책을 마련해 달라고 뭐 간곡히 부탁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보니까 일제 강점기 때도 그렇고 그 이후에도 태풍이라든지 수해라든지 이런 어, 그런 이제 자연 재해가 어, 진주에서 많이 일어난 어, 그러한 이제 그, 어, 역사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학, 지역의 학생들을 통해서 경내 청소라든지 확장 공사, 작업 인력이 필요할 때 많이 사용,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신문 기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신사참배 거부를 하는 이제 선교사가 어 이제 감옥에 투옥되고 이제 본국으로 돌아간다라든지 또는 신사참배 끝까지 거부한 학교가 어 폐교를 한다라든지 이제 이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진주 비행장 터입니다. 어, 이 진주 비행장 터는 초전 비행장, 도동 비행장 이제 이렇게도 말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초전리로 되어 있고 도동면이라고 되어 있어서 도동면 초전리, 그러니까 요, 요 위치를 이제 추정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초전 비행장, 어, 그 도동 비행장 이제 이렇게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어디인지 지금 확실하게 알 수가 없고 어, 또 흔적도 지금 찾을 수 없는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그 유-, 관련된 자료를 어 이제 뭐 선행 연구들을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었는데요. 진주 비행장, 사천 비행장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 어 보니까 이 자료 자체는 어 그 한국 전쟁 때 어 그 그 과거를 이제 다시 거슬러 올라가지고 어 이쪽 지역에 이러한 시설들이 있으니 한국 전쟁 때 이거를 이제 적국이 이제 이걸 활용할 수도 있을 것이다. 뭐, 어, 아, 그 연합군이 쓸 수 있을 것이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과거에 어 그 이 지역에 있었던 군사 시설에 대한 정리를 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자료를 읽어보니까 이제 여기를 보니까 진주 비행장에 대한 설명으로 어 그 격납고가 어 삼십 개, 삼십 개 정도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행장을 이제 건설할 때에 그 지역, 이제 진주와 사천이 가깝다 보니까 어 이제 예, 그 요쪽 지역 사람들이 강제 동원되었다라는 구술 기록이라든지 어 이제 그러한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흔, 자료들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 격납고도 이제 이렇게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어, 왜 그럼 지금 삼십 기가 있었다라고 했는데 또 사천 비행장에는 육십 기가 있다고 했는데 사천 비행장에도 지금 두 기가 지금 확인이 되거든요. 근데 왜 그럼 육십 기 중에 왜 두 개밖에 확인이 안 되는가, 이제 이런 의문을 제가 가졌었는데요. 이 자료를 이렇게 꼼꼼히 보다 보니까 이게, 어, 토제, 무게, 엄체라는 형태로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은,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금 사라질 수밖에 없는 콘크리트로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둔덕 토로, 토, 아, 땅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어, 이렇게 그냥 주변에 벽을 만들듯이 이제 해놓은 거다 보니까, 어, 그 뭐 한국 전쟁이니 뭐 수해니 뭐 이제 이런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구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저 스스로 좀 납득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요게 이제 지금 현재, 어, 그 진주 비행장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하는 위치인데요. 어, 또 지역에 그 이제 지역사 연구하시는 선생님께서 또 다른 또 자료를 또 찾으셔가지고, 어, 그 이제 지도를 하나를 주시더라고. 이 정도 이 위치로 지, 어, 이제 그 본인이 추정한다 했는데 제가 그 이렇게 보니까 그 활주로의 규모가 조금 더 크게 되어 있길래 이제 여기 제시된 자료에 의해 가지고 다시 한번 조금 더 좁혀가지고 좀 추정하는, 어, 이제 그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초전, 아니, 어, 그 초전이라고도 하고 이제 도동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 남강이고요. 예, 조금 더 큰 지도를 예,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제 진주성인데, 어, 이거는 이제 천구백십칠 년 지도입니다. 진주성인데 이제 요쪽 부분, 예, 요, 요쪽 부분이 이제 진주 비행장이 이제 만들어졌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공군으로, 공군 지역으로, 아, 저기 그, 어, 그 부대로, 부대가 있는 곳으로 지금은 사용되고 있는, 어, 위치입니다. 예, 여기 조금 더 이제 활, 그 확대한 어, 곳이고요. 그 다음에 사천 엄채호도 이번 기회에 한번 가보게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두 개가 이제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곳은 아까 그 자료에서는, 어, 그 토재로 된, 어, 무게 엄체가 육십 기가 사천에는 있다고 했는데 그, 어, 무게가 아니라 유게도, 어, 사천에는 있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게와 유게형이 무엇인지 이번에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게 지금 사진들은 전부, 어, 무게형의, 어, 그 진주와 사천에 있었다라고 하는 무게형의, 어, 그 이제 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콘크리트로 이렇게 위에까지 덮은 건 아니고, 어, 이제 땅, 아, 토, 흙으로 이렇게 그, 어, 벽을 만들고 위에는 나무를 이렇게 가려가지고, 어, 이렇게 그 감추는, 어, 비행기를 감추는 이러한 형태를, 어, 무게형이라고 이제 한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도 많이 안 남아 있고 대부분 남아 있는 건 유게형인데 뭐 여기저기 무게형이 남아 있는 곳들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천 비행장 작업 인력으로, 어, 이제 그 바로 인근에 진주 사천이 가깝다 보니까 진주 사범학교 학생들이 동원이 되고, 어, 이때에, 어, 뭐 새, 새벽 다섯 시 기상하고 여섯 시 집합, 두 시간 중노동, 밥도 굉장히 허술하게 이렇게 부실하게 주면서 오후 다섯 시까지 작업을 했다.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진주농업학교 전교생이 도동비행장 활주로 신설공사에 매일 동원되었다. 이제 요런, 어, 그 강제 동원이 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진주역 차량 정비고인데요. 이 지도는, 어, 진주가 지금 제일 그 철도 노선이 마지막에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일찍 철도가 들어선 지역에 비해서 진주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영업 개시하는 좀 늦게 어, 이제 그 철도가 영업 개시하게 되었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청 이전을 하게 되는 과정에서도 철도가 이제 그 아주 개통하지 않았고 여러 가지로 교통도 불편하고 이제 이런 이유를 들어가지고 어떤 이제 도시의 그, 그 후에 어떤 그 공간의 어떤 기능이 위상이 좀 달라지는 일제강점기 어떤 그런 정책을 통해서 이제 그러한 어, 그 위치가 바로 진주가 되겠는데요. 차량 정비고는 아, 앞서서 그 두 군데랑 다르게 지금 건물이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한번 한 가지 말씀드릴 사항은 진주역으로 지금 구 진주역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 위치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주역은 어, 그 가좌동으로 이렇게 새로 이제 옮겨놨는데요. 그래서 지금 어, 과거 진주역을 구 진주역이라고 부르는데 한국전쟁 때 일제강점기 때 만든 진주역이 이렇게 또 다 파괴가 돼가지고 조금 위치를 이동해가지고 이제 만든 역을 구 진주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구 진주역 근처에 어 이제 그 차량 정비고가 이제 있고요. 옛날 진주역이나 구 진주역이나 가깝기 때문에 어 이제 요 조금 이동한 장소에서 어 진주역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그 지역 그 지역사 공부하시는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요 도로 이렇게 보이는 이 위치 여기가 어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진주역 위치였을 것이다, 이런 말을 어 듣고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여기가 이제 진주역이라고 하면은 거기서 보일 때 이렇게 굉장히 다른 지역이랑 다르게 골목이 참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어 뭐 어떤 이 지역에도 옛날 진주역이 있었던 일제강점기 때 처음 어 여기 이제 어 그 만들어졌던 장소다 이런 설명도 일체 없고, 예, 이제 그냥 저도 얘기만 듣고 가가지고 그냥 아 여기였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왔었던 어 경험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개통할 때에 그 일 주변의 역들이 또 많이 이렇게 같이 개통을 했는데요. 지금은 또 이 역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역사도 이렇게 그냥 없어지거나 어, 철도도 다 이렇게 그냥 선로도 다 이렇게 자재를 다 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저희 부족한 어, 자, 이 발표의 부족한 부분을 생각해 봤는데, 하나는 진주 관련된 전쟁 유적이 많은데 어, 이렇게 세 가지밖에 또 이게 또 시작하는 어, 또 이걸 또 시작하는 시점에서 또 말씀드린다라는 거, 앞에 또 어, 그 선행 연구, 그 강제동원에 대한 연구 외에는 전쟁 유적만 이렇게 딱 좀 자세하게 이렇게 바, 어, 살펴본 연구가 없었다라는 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진주의 역이라고 했을 때 진주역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도 진주라는 그 위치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이런 역에 대한 그런 이제 역사도 어떤 조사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 앞으로 좀 많은 연구가 필요하구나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같은 날 개통한 이제 역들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진주역의 모습, 그다음 진주역의 군의 모습 사진, 어, 신문에서 나온, 어, 그 사진이었고요. 그다음 진주의 이제 그 마산 진주에, 어, 그 서로 이렇게 이동했었던 열차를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하루에 세 편, 이제 네 편 있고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진주 마산 이제 한 번 타면 이제 시간이 소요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다음 진주역에 이제 그, 그, 어, 그 이제 구, 군인으로 갔던 사람들이 귀향을 했을 때 굉장히 이렇게 환호했었던 어떤 그런 환영, 성대하게 환영회가 열렸던 그런 장소로서의 또 기록이, 어, 있었습니다. 네, 그 차량 정비고, 지금 현존하는 차량 정비고는 이제 그 문화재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한국 전쟁 때 총탄 흔적이 남아 있어서, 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파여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일대가 철도 문화공원으로 만들어서, 어, 그 이전 진주역, 아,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 전쟁 때 이후에 만들어진 진주역인데요. 이것도 이제 한동안 안 쓸 때는 뭐 요게 고깃집으로도 사용을 하다가, 어, 이제 <laughs> 철도문화공원으로 이제 하는 걸로 정해지면서 또 다 이렇게 또 정화되면서, 어, 이제 이렇게 전시실로, 예, 전시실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가까이 있는 문산역은 카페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쓰고 있으면 그나마 건물을, 건물이 보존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예 건물 자체가 없어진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 참 이런 부분들이, 어, 이렇게 좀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주-, 그 전시실의 설명이, 어, 한국 전쟁 때 육이오 이후에, 어, 급히 인근 지역 나무를 사용해서 제작한 흔적이 지붕 천장에 보인다, 이제 이런 설명들이 있고요. 지금 현재의 철도문화공원으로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요, 요, 요 부분에, 어, 이제 진주박물관이 지금 진주성 안에 있는데 앞으로, 어, 여기로 이제 이동할 것으로, 이전할 것으로 지금 계획이 되어서 이렇게 지금 공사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다음 이 위치가 진주역 차량 정비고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 과거에 이렇게 모습, 아, 그 전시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여기 전차대도 있는데 이 전차대도 옛날 모습 그대로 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예쁘게 꾸며놓다 보니까 전차대가 뭔지 저도 이제 그거를 설명을 들었고 이해를 하다 보니까요. 그 저 주위에 이제 그 비슷한 또래거나 저 어린 사람들은 전차대 하면 저게 뭐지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왜 그걸 좀 그대로 좀 가능한 두지 않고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이쁘게 꾸민다고 사진 찍기 좋게 꾸민다고 뭐 많이 걷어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나마 사진이 여기에 남아있는 것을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어, 그 안동역에서 전차대, 그 다음에 안동역이 지금 이렇게 또 여기도 지금 계속 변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 보니까 이 그대로 잘 이렇게 남아 있더라고. 그래서 아, 그 궁금한 사람들은 또 근처에 있는 기차역을 가서 좀 이렇게 찾아서 봐야 되는구나라는, 이런 좀 안타까운 마음을 이제 가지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급수탑도 어, 좀 전에도 급수탑도 이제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문화재로 지정이 되면서 어, 그 안동도 그렇고 삼랑진역도 그렇고 굉장히 설명이 또 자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이렇게 그 진주역도 일제강점기 때 이 진주역이 어떤 식으로 이용이 되었는지, 뭐 이렇게 물자가 송출되고 인력이 차출되는 어떤 그러한 위치라는 어떤 그러한 어, 점이 있었다는 어떤 구진주역이, 그러니까 지금 구진주역 말고 구구진주역 위치가 어디라든지 이런 안내문이 전혀 없다라는 게 어, 참 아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삼랑진을 가면서 또 철도 관사를 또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철도 관사 그, 그 주거 형태나 또 주거 모습이 또 그대로 많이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놀랐었고요. 그다음에 여기 공동 우물의 모습인데 이거는 이렇게 또 보니까 어, 그 치쿠 지역에 갔을 때 우물 모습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좀 잘 보존을 하면 좋을 텐데 어떤 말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떤 식으로 앞으로 보존한다라든 이건 잘 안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좀 어, 이런 부분들도 잘 보존이 되면 좋겠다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올해에 진주성 안에 방공호가 발굴이 됐다라고 하는 신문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거는 아까 앞서 선행 연구로 말씀드렸던 그 자료에서 어, 그 본정 어, 혼마지에서 어, 방공호를 작업을 한다라는 신문 기사를 이제 언급을 했고 위치는 확정할 수 없다라고 했었던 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부분을 여기 아까 여러 번 말씀드린 그 지역사 연구하시는 선생님께서 여기는 어, 이 위치가 아마 그 방공호일 것이다. 아까 그 신문 기사는 아마 이 위치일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한번 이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를 들으면서도 그렇습니다만은 작년에 이제 여기 또 이제 선생님들 따라서 또 답사를 갔을 때 보니까 조선신궁, 경성신사, 경성호국신사 전부 이렇게 좀 설명이 자세하게 잘 되어 있고 또 이전 사진이 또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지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니까 아, 진주에도 좀 하면 좋은데 지금 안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앞으로 이 지역 진주뿐만이 아니라 좀 이렇게 그 없어져가는 어떤 그러한 역사 지역사들이 어 이렇게 좀 안내문이라도 이렇게 좀 잘 게시가 되어서 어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안동역의 뭐 어떤 전차대라든지 이게 앞으로 어떤 계획인지 모르겠는데 잘 보존할 것인지 많이 이렇게 바꿀 것인지 이런 것들도 좀 많은 의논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떤 그런 지역사를 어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살리면서 어 이제 그 좀 보존이 잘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